됐다. 저기 마을버스가 오늘 네, 래프팅 데려다 줄 버스라고 해요. 에이전시가 바로 옆에 있어서 깜짝 놀랐어요. 안에 뭐 들었죠? 다술.
다수.
다술. <laughs> 술만 세 박스. 안녕. <laughs> 윈드풀 MT 다녀올게요. 네. 진짜 가자. 이제 가야 돼 진짜. 자, 이제 여기 버스 타고 래프팅 갑니다. 래프팅 투어 멤버들이랑. 근데 이거를 어떻게 우리만 타냐? 소주 아니죠?
소주일 수도 있어요.
<laughs> 짐 이렇게 싣고.
<laughs>
근데 진짜 귀여운 거 알아? 대박이다. 이걸로 갈아타고 가는 것 같아요. 행복하다 했어요, 어쩐지. 가방은 우리 여기에다가 싣고. 우리 백 몇 개? 5개? 5?
आइपुग्नु भयो के अरे गाडी नपाएर यहाँबाट।
Excuse me, please, this money you have to give for the our guide, okay? 8,000 rupees I give you. You give him the trip money for the our guide, okay?
나마스테. 세 번째 차 갈아타가지고 차 세 번째 갈아타서 지금 이제 자리가 없어서 서서 갑니다.
그냥 부어버려야겠다.
먹어봤어, 소스?
맛있던데?
아, 진짜? 나도 해주면 안 돼?
음.
맛은?
모자 올려고 먹나?
Hey guys! 우와! 강이 엄청 커가지고 물놀이하기에 제격인 것 같고요. 뭐 급류가 그렇게 세지도 않아가지고 아직까지는 네, 유유자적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5명이 모여가지고 래프팅을 가게 된 이유는 저희가 윈드풀에서 만나가지고 다 같이 윈드풀 MT를 가기로 했기 때문입니다. 숙소 캠핑 사이트 돌아가면 바로 맥주 한 잔을 까서 cheers 하고 바로 물에 수박 담가놓고 그 다음에 오늘의 캠핑 fire를 준비할 거예요.
All forward. 1, 2, 1, 2.
<laughs>
All forward, forward.
잡았다 요놈. 우와!
수정.
아, 너무 좋아. 와, 대박이야. 엄청 달다 근데.
Woohoo! How was the rafting, guys? Good. How was the rafting?
Exciting! 죽인다!
Kayak grab the one video.
아, 카약을 해서 이렇게
I know. Over the lake. And don't leave the kayak over the lake. And okay.
Don't leave the kayak.
Don't leave the loop, okay?
아, 오케이.
Just 2 seconds, 5 seconds, okay? Okay, la. On, on, on. On, on. Come on, guys, come on. Woohoo! Woohoo! <laughs> Oh! <laughs> 1, 2, 3. Up.
<laughs> 아, 대여다, 대여. 지금 소감이요?
아니 그냥 아 너무 추워요.
지금
너무 추워요. 너무 추워.
와, 다 빠졌다. 지금 한 두세 번째 물살 타고 내려왔는데 보트에 아무도 없어서 보니까 다 빠져가지고 이렇게. 뭐 하세요? 뭐 하세요?
Come this side.
<laughs> 올라타려다가 실패했어. 어떠셨어요?
너무 무서웠어요.
어떻게 재미? 모자 때문에 앞에 안 보이는 거 아니야? <laughs> 야, 신발 뭐야? 너 신발 뭐야? 아, 신발 대박, 신발. <laughs>
아, 이게 서비스 좋네.
지금 보트 타가지고 Paddling Sunday랑 keep going, keep going, 잠깐만, keep going 해야 돼. 잠깐만, 아니 잠깐만, 이게 대박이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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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Sunday! Monday! Nice! 오, 계속되고 있는데 아주 nice, nice. 됐다. 대박이었다. 아, 근데 진짜 좋다.
진짜.
한적하다. 아무도 없다. 아무도 없어. 그치?
진짜 아무도 어떻게 이렇게 아무도 없죠?
1일차 코스는 완전 beginner를 위한, 네, 안전하고 넓고 한적하고 중간중간 포인트가 몇 개씩 있고, 네, 그렇게 끝내고 내일 뭐 아직 안 해봤지만 가이드 말로는 오늘보단 좀 더 exciting 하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평상시에 이렇게 잔잔하다가 한 번씩 물살을 타는 것 같은데, 네, 고재미가 있네요. 오늘 1일차 끝났고요, 래프팅. 오늘은 저희의 love house를 소개합니다. <laughs> 따라라랄라. 진짜 내가 원한 그대로야. 원시 거의 지금 무인도 같아. 천연 냉장고와 수박. 커피 한잔하고 래프팅 끝나고 과자도 먹고. Cheers, 수고하셨습니다. 네, 이거는 달바 potato고요. 토마토고요. 지금 돌 뒤에서 달밭을 만드시는.
Bring your dinner. You can eat it both together.
Okay. So how many guys today sleep in there?
All of us.
Five?
Yes.
More?
Maybe more.
Oh, the cooking guide too.
And we, <laughs> yeah, and we are
<laughs>
It's a big, big tent अनि त्यो बनाउँदै खाला के हुने है?
used to for this.
아, big tent.
This salter, we call it salter.
Shelter.
Yeah.
오늘은 1일차 래프팅 끝나고 저녁 텐트 쳤고 지금 촛불을 아, 사실은 촛불을 지금 어떻게 만들었냐면 여기 그냥 비닐봉지에다가 모래 담아서 이렇게 만들어 줬거든요, 가이드들이. 근데 와, 이게 이렇게 감성이.
Cheese mate.
<laughs> Cheers.
She's made.
영양방들은 뭐만 하면 cheers잖아요.
가차.
아차.
가차.
아, 가차.
저기 멀리 저희 마을이 보여요. 지금 맨발로 모래를 막 걷고 있는데 세상에 푹신푹신하고 기분이 너무 좋아요. 오늘은 저희 5명에 가이드가 5명이어가지고 오늘 소맥을 말아가지고 드리려고 해요.
아, 진짜 내가
지금 텐트 사이트 한편에는 캠프파이어랑 바베큐, 포크 바베큐랑 치킨 구우려고 해요. 그리고 달밭이랑 같이 먹을 겁니다. 오늘은 완벽한 저녁이 될 거예요.
Thank you so much for your kindful guidance today.
Cheers.
Yeah, thank you.
Cheers.
Cheers.
Yes, in my whole life, this is my first time Korean.
Yeah.
아야. 저희 오늘 저녁 filter water. 사실 이게 감성이 장난이 아닌 것 같아요. Filter water라니.
가이드들이 빼먹으려 그러는 것도 좀 있고 그런 게 보통 전 세계에서 있었는데 그런 게 없어요.
후레 시켜놓은.
두 개. 아, 달바 맛있다.
나 이렇게 먹으면 맛있다.
이거 산에서도 이 맛이에요?
하늘 체하는 맛.
네팔 아이스 이건 처음 보는데 뭐 맥주가?
Did you eat? Did you eat dinner? Not yet?
No, we after finishing it, you guys, we will eat it, okay?
Finish?
Okay, you guys can have dinner right now.
No, after few minutes.
Okay.
아니, we're 진짜 really okay, really okay.
We are having good talk.
Come on.
빡세다.
초콜릿을 올리고 비스킷에다가.
초콜릿 한 개야 우리?
응.
헐, 맛있겠다. 못 마실까?
딸기 막내가 먹어.
그래, 얼굴 반쯤 익은 저희가 먹으라.
여기 손 많이 간 거 장현이가 먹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제일 맛있을 것 같거든? 위에 있는 게
가장 많이
누구? 둘 중에 누구?
나 두 번째 거, 두 번째 맛있.
감사합니다. 다들 지금 조금 더 마시멜로 녹여보겠다고 지금 이 불판으로.
아, 너무
진짜 뜨겁다.
아, 뜨거워.
시원하네.
시원해?
시원하네.
달밥 먹고 이제 치킨 바베큐 해 먹으려고. 에피타이저가 있네요. 마시멜로. 닭 BBQ랑 소세지, 양송이. 뜨겁다 근데. 뜨겁다. 마시멜로. <laughs> 치킨.
선풍기까지 나오는
<laughs> 소세지 마이크랑 곳곳에 있어 소세지 마이크.
You want the guitar? Who play the guitar over here?
I can play the guitar, but I cannot play the
좋아. Nice. 지금 아침을 만드는 래프팅 가이드들.
Let's go. Good morning.
선데스 good morning.
Morning.
빵. 와, 이거 아침?
Morning.
Good morning. 이거 breakfast?
Yeah.
2일차 아침. 오늘도 래프팅하고 카트만두로 넘어갈 거예요. 여기서 음식 만들어주고 있고.
어제 술병의 흔적. 수정이는 어제 텐트를 개시했습니다.
Not bad.
<laughs>
Sorry.
이거 진짜 일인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안에 모래 들어간 건 어쩔 수 없죠.
모래 들어간 거?
응, 안쪽.
이 상태 그대로 들어서 빼야 돼. 기다려봐. 그녀의 첫 시도. 오, 저 큰 텐트를 <laughs> 모래 빼기 도전. 내가 묵었던 텐트. 문양이 독보적입니다. 아침도 뷔페식. 커피랑 잼이랑 신라면이랑 potato랑 마카로니 파스타랑 빵.
음.
<laughs> 먹어봐야지. 김치 윈드풀에서 공수해준. 윈드풀 MT니까. 줬어? 신라면.
맞아. 지금 안 꺼내면 못 먹어. 이거. 어디 치는데?
김치 검색해 보지 않아요?
트레킹 이틀차 지금 준비 중이고요. 어제는 한 3시간 정도 되게 쉬운 코스에서 물살 타고 내려와서 오늘 정리 이렇게 다 하고 이틀차는 한 2시간 정도 탄다고 해요. 그리고 어제보다 물살이 좀 더 빨라서 재미있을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하여튼 오늘 타고 마무리하고 저는 친구들이랑 카트만두로 넘어갑니다. Very nice! <laughs> 으아. 하나, 둘, 셋. 저기 한 명 더. 한 명.
미쳤다. 미쳤다. 오케이, very nice.
쭉. 붐. 와.
죽을 것 같습니다.
지금 폭풍 몇 번 맞으셨죠?
와, 5번은 맞은 것 같아요.
<laughs> 어떠셨어요?
아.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어제랑 똑같습니까? <laughs>
무서워. 무섭다.
와, 진짜 장난 아니고요. 어제랑 차이가 너무 심해가지고 오늘 이 큰 보트가 한번 뒤집어졌었고 그 와중에도 저 혼자 살아남았습니다. <laughs> 제가 생존 능력은 그럼.
혼자 뽀송해.
야. 여기 그냥 좀 매달려 있어.
일부러 있는 거야? 일부러 있는 거야?
왜 여기 나 수영하기 싫어서. 일부러 있는 거야. 지금 사진 찍고 있어.
아, 재밌다. 언니 좀 도와줘. 아, 언니 손 잡아, 손 잡아, 언니 손.
야, 잠깐만. 어떡해.
언니 손 잡아.
손 잡아, 잡아줘, 손 잡아줘.
올린다?
둘.
와, 이거 또 전문가가 아니면 안 되는 거야.
야, 얘 밀어.
밀어! 밀으라고! 아, 까비!
중성 모래미였어.
아, 진짜. 밀어, 밀어.
어?
오! <laughs> 점점!
시키기만 해. 가자, 가자.
점점! 오! 아,
아, come on, come on. 아니.
싫어, 싫어, 싫어.
Take my hand, it's heaven, it's heaven, really trust me, trust me.
It's heaven. 언니.
이거 빠져야 돼. 오케이. 아니야. 아니야.
뭐야?
They are there. Yes. Hey! Ah, come on! Banzo! God! Come here, come here.
와!
How was it?
아, 진짜, 진짜, 진짜 재밌고 너무 무섭고.
2, 3, come on! <laughs>
와, 할 수 있다. You can do. 와, 눈 감고.
Yeah! Woo! You!
3, 2, 1.
Whoa!
Rocky! Rocky! Rocky!